그대를 처음 본 순간 설레임이 다가오네요. 어느 시절에 인연하였는지 알 순 없지만 처음은 아닌 듯하네요.
머리로는 아는데 마음이 포기가 안 될 때 질문 드립니다. 생각과 마음이 따로인 것 같습니다. 머리는 아는데 마음이 안 따라주는 걸 느끼고 그 순간 긍정의 생각으로 알아차려도 다시 마음과 마주합니다. 이때 생각과 마음 에너지 질량 중 어느 것이 더 큰지 궁금하고 긍정의 생각으로 알아차려도 사라지지 않는 무거운 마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요? 또 생각과 마음을 선택해야 할 때 둘 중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인지 궁금해 질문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 생각사자를 어떻게 씁니까? 밭전 밑에 마음심자를 쓰지요. 그죠? 밭전 밑에 마음심자를 쓰잖아요. 생각은 마음의 밭이다. 어? 예, 마음이란 밭에다가, 아니, 생각이라는 밭에다가 마음의 씨를 뿌려서 이제 생각이 키워서 나타나는 거죠. 응? 생각이라는 밭에다가 마음의 씨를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이 이제 역할을 해. 예. 그리고 마음과 생각은 이 불이에요. 이 불이. 둘이지만 또 둘이 아니고, 둘인 것 같지만 둘이 아니고, 또 하나인 것 같은데 또 둘이고, 이 불이. 그래서 마음과 생각은 늘 함께 움직인다. 근데 지금 질문자가 분별을 잘 못한 것이지, 지금 마음과 생각은 우리는 늘 함께 움직이면서 잘할 수 있어요. 근데 이 감정이 마음대로 안 되는 겁니다. 감정하고 마음 생각은 또 별개예요. 여러분, 오늘 내가 잘해야 되겠다 마음 먹어. 오늘은 청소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또 사람들한테 친절하게 잘 대하고 인사도 잘하고 또 내가 규칙적으로 잠도 자고 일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었어. 그리고 여러분 이걸 마음 먹었다고 얘기도 하고 나는 그렇게 생각했다고도 하지요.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막상 하려고 하면 내 본능적 감정이 말을 안 들어. 감정은 어때요? 변덕이 죽을 끌고, 게을러지고, 잠자고 싶고, 또 갑자기 TV 보니까 재밌어? TV 보고 싶어지고, 공부하려는데 졸려? 자고 싶어지고, 이게 육신과 감정의 흐름이거든. 그러면 우리는 육신의 감정하고 마음 생각이 늘 다르게 움직이는 거예요. 마음과 생각은 거의 함께 움직이고 함께 서로가 동조 반응으로 나타나는데 감정과 육신의 흐름은 다르게 나타나는 것이다. 그래서 보세요. 내가 오늘 여기다 좋은 글을 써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 근데 갑자기 친구가 왔어. 그리고 친구가 놀자 그래. 유혹을 해. 그럼 이게 감정이잖아. 놀자는 감정. 이 감정에 빠지면 갑자기 좋은 글을 쓰려다 에이 미루자. 이러고 그 감정에 빠져서 또 달라지지 않습니까? 근데 글을 쓰려고 딱 마음 먹고 열심히 썼더니 또 졸려. 이게 육신의 반응이잖아. 감정의 반응이고. 그럼 또 자고 싶어져. 그래서 우리는 늘 마음 생각은 얼마든지 긍정으로 할 수 있는데 육신에 움직이는 감정, 육신의 흐름, 육신의 그 기의 흐름, 이 감정하고 마음 생각하고 다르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면 소신이 있고 생각이 아주 바르게 서 있고 마음 자세가 바르게 서 있는 사람은 마음과 생각이 감정을 이기기 때문에 약속도 잘 지키고 실천력이 좋은 거고, 마음과 생각이 약한 분들은 어때요? 감정에 휘말려서 항상 약속을 어기게 되며 내가 감정에 끌려간다. 지금 질문자께서는 이 머리하고 내 마음하고 따로 논다는 말이 뭐냐면, 이 머리는 이게 감정이에요, 감정. 응? 그리고 내 마음, 이 머리, 이 감정이 따로 노는 거야. 내가 저 사람 사랑하지 말아야 되지 마음 먹었어? 근데 감정은 가는 거 있잖아. 아, 그래 안 그래요? 내 마음과 생각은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 내 마음과 생각은 아, 저분 사랑하면 안 돼. 저분 사랑하면 골치 아파. 어? 저분 사랑하면 내 마음이 너무 아플 거야. 그러면서 마음으로는 이성적으로 생각하면서 발을 빼. 발을 빼는데 이게 내 마음대로 돼? 얼굴 보면 또 갑자기 좋아져. 어? 그리고 만나고 싶어지고 막 안 보면 또 안 될 것 같고. 이게 감정이잖아. 그래서 이 마음하고 감정이 따로 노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정은 뭐예요? 느낄 감자, 뜻정자예요. 육체에서 본능으로 나타나는 걸 우리가 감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마음은 이성에서 나오는 게 마음이고, 분별에서 나오는 게 마음이고, 이해가 됐죠? 근데 그 분별에서 나오는 게 마음인데, 이 육체적 본능, 감정에 우리는 육체적 본능, 이 감정에 마음이 빨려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육체적 감정이라는 것은 70%가 동물적 감정이고 동물적 흐름이고 동물적 작용이에요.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동물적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감정이 더 크게 움직이고 지배를 한다. 그래서 감정에 더 많이 빠지고 감정에 마음이 흔들리는 겁니다. 육신은 감정적 동물이고 이 육신은 70%가 감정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70% 육신에서 감정이 나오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감정으로 많이 흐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반대하니까 나는 저 사람 사랑하면 안 돼 하면서도 어때? 사랑해 이런단 말이야. 나 저 사람하고 손잡으면 안 돼 하면서도 확 잡고 싶어지는 게 감정이에요. 응? 부모님이 결사 반대하니까 아니야 만나면 안 돼, 안 돼 막 이래. 그런데도 어때? 전화하고 싶어지는 거, 전화하게 되는 거, 이게 감정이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바른 분별로서 할 수 있다. 근데 감정이라는 건 자기도 모르게 움직여지는 게 감정이다. 본능적으로, 동물적으로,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게 감정이다. 그래서 우리 마음 공부가 이루어진 사람들은 마음 생각이 바르게 서서 통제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성적 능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분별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 감정을 통제하는 힘이 좋고, 마음 공부가 안 된 사람은 감정 위주로 가는 겁니다. 마음 생각이 통제가 안 돼. 감정으로 흐르는 거예요. 가령 어떤 사람한테 욕을 한번 먹었어요. 그러면 깡패 같은 사람은 주먹이 먼저 날아가잖아. 감정이 앞서니까. 근데 공부를 많이 하고 이성적인 사람은 어때요? 아무리 화가 나도 자제하고 참고 대화로 풀려고 하잖아.
근데 깡패한테 막말하거나 욕을 하면 어때? 주먹이 먼저 날라온다 이 말이에요. 이게 감정이 앞서기 때문에. 근데 지식인, 절제력이 좋은 사람은 이성이 발달됐고 마음이 발달돼 있기 때문에 통제력이 좋은 것이다. 우리가 마음 공부하고 이렇게 영성 공부를 하고 도원 공부를 하는 것은 자신을 통제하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다스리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이성, 바로 마음과 생각을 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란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마음 공부, 도원 공부, 이 지혜 공부를 하게 되면 바로 생각, 마음이 발달하게 되고 바르게 서게 되며 소신이 생기게 되며 이성적 심리가 발달하면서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공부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진정 그대는 나의 인연이길, 나의 깊은 사랑이길 저 하늘에 기도합니다. 아.